제 입장에서는 약간 친구하기 싫은 그런 여성상이었어요. 친구하기 싫은 애 같은 느낌이었어요. 그냥 너무 약간 독단적이기도 하고 고집도 있기도 하고 뭐 아무튼 유머라고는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친구였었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추상적으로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만약에 내 주변에 있으면 친구하기 싫은 느낌의 약간은 좀 싸가지 없어 보이는 <laughs> 그런 느낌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네.
오히려 저는 그 기억을 잃어버렸다가 기억이 다시 돌아왔다가 현재에 있다가 과거로 갔다가 또 다시 현재로 왔다가 막 그런 장면들을 막 계속 연이어서 찍다 보니까 그게 굉장히 힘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했던 거대로 하면은 항상 현장에서 감독님이 저 선배님 잠깐 나와서 보시죠. 그래서 <laughs> 나가서 보면 아 이거 아니구나. 그래서 아 알았어. 그러고 다시 들어가서 찍기를 수없이 반복했던 작품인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작품 들어가기 전에 어떤 캐릭터를 설정하고 감정을 설정하면 들어가서 전 사실 그 모니터를 잘 안 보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저는 이 작품에서는 수시로 모니터를 확인하면서 <laughs> 감정을 체크해서 현재와 과거를 왔다 갔다 하고 그렇게 찍었던 기억들이 오히려 더 남아요. 그랬던 것 같아요.
제가 집에 있는데 대본이 하나 왔었고요. 읽어봤는데 뭐 원래 추시장 역할은 아니었고요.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왜 부탁, 아, 도와주라는 얘기구나. 학교 후배예요, 감독님이. <laughs> 그래서 추시장을 하겠다고 제가 골랐고요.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이게 저의 경험담인데 막 이렇게 커지고 상황이 좋아지다 보니까 내가 잘못을 하고 있는데도 잘못을 모르는, 상대방은 다치고 있는데 그런 상황을 몇 번 제가 저지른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런 기본적인 캐릭터로 조금 숨기고 싶었고 추 시장은 끝까지 결백한 인간으로 가야겠구나. 그래서 살인사건은 안 저질렀습니다. 그래서 결백한 인간으로 제가 표현을 하려고 결백하게 연기를 연구를 해서 <laughs> 결백한 인간으로 끝냈습니다. 예.
어떤 발견과 공감이 필요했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친구들을 만나보고 또 그런 친구들 주변에 계시는 부모님들이나 뭐 선생님들을 만나보면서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그런 부분들이 첫 작품이어서 너무 좋았고 부담도 됐지만 또 하나의 경험이 쌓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
우리가 뭐 살다가 되게 뭐 힘들고 답답할 때도 많잖아요. 근데 누구 한 명쯤은 아무 대가 없이 그냥 사랑해줄 수 있는, 믿어주는 그런 사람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역할을 임했습니다.